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사랑합니다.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히브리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히브리서 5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멜기세덱의 직분을 이어받은 대제사장, 히브리서 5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땅의 제사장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뽑혀서 사람을 대표하여 하나님을 섬기시는 일에 임명을 받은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사람들이 드리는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고 백성들의 죄뿐만 아니라 자신의 죄도 속하기 위하여 짐승의 피를 희생제물로 지성소에 가지고 들어가서 하나님께 바칩니다. 땅의 대제사장 역시 연약한 인간이라서 그릇된 길을 가는 무지한 사람들을 너그럽게 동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백성을 위해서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연약함 때문에 대제사장 자신을 위해서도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대제사장의 영예는 자기 스스로 선택하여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얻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자기 자신을 스스로 높이고 스스로 선택하여 하늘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또 다른 곳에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직분을 이어받아 임명받는 영원한 하늘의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물로써 기도와 탄원, 히브리서 5장 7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육신을 입고 세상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큰 부르짖음과 많은 눈물로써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보시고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들이시지만은 고난을 몸소 겪으심으로써 하나님께 순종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으로 행동하는 순종을 통해서 자신이 안전하게 되신 뒤에는 자기를 따라서 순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멜기세덱의 직분을 이어받은 하늘의 대제사장으로 임명된 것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해서는 할 말이 많지만 여러분이 평강을 보고 참 생각을 듣는 귀가 둔해진 까닭에 두려운 마음과 거짓 생각을 보고 듣는 사람에게는 설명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늘의 대제사장에 대해서는 임마누엘로 직접 스스로 깨달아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는 기간으로 보면 이미 고급 교사가 되었어야 했다. 히브리서 5장 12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기간으로만 보면은 여러분은 이미 하늘나라를 가르치는 고급 교사가 되어 있어야 할 기간이 다 되었는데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인 원리가 무엇인지도 이해하지 못하고 남들에게 영적인 초보 원리를 기초부터 다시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비물질의 세계의 단단한 음식을 먹을 만큼 신앙이 자라지 못하고 언제까지나 보이는 물질의 세계의 젖만 먹는 갓난아이 수준의 신앙에 머물려 있습니다. 젖을 먹고 사는 어린아이는 선악과 열매가 무엇인지 생명과 열매가 무엇인지 옳고 그른 것들을 분별할 능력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 같은 비물질의 신앙은 장성한 사람들만 먹습니다. 이 훈련받는 장성한 사람들은 세련된 지각과 경험으로 선악과 열매와 생명과 열매를 분별하여 거룩한 행동을 이루어서 그 행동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전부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